띄우고 네. 임오일주 한번 해볼게요. 임오일주. 임오일주. <clears throat> 천간의 임수 그러면 흐르는 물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넓은 세상으로 나가는 매개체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선진문명, 선진문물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넓은 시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갑자국에 있는 임수 그러면 가을철에 연걸어가는 곡식을 보고 이것을 어디다 가져다 팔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 수 있게끔 만들기 때문에 임신하고 시작을 하는 거고요. 갑술국의 이제 임수는 넓은 시장이 형성되기 전에 그러면 이제 뭔가 시장에다 물건을 조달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화라고 하는 활동성이 강한 이 임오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형성되기 직전에 부지런함, 이동 성향 이런 것을 알 수가 있는 건데요. 그래서 어, 임오일주는 다른 사람들보다 많은 활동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여러 사람을 만나고 그런 과정에서 순발력이 생겨나고 다른 사람들을 보살펴야 되기 때문에 타인에 대한 관리, 거래처에 대한 관리 이런 것을 잘하는 게 임오일주인데요. 자기 자신에 대한 관리가 조금 부실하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타인에 대한 관리 잘함, 그리고 자신에 대한 관리 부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지로 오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오화는 사회에 나와서 왕성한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을 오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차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문성을 키워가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갑자국의 오화는 경금을 만나서 자신의 전문성을 체계화시키는 방법을 찾는 이런 것을 얘기를 한다면, 갑술국의 오화는 임수를 만나서 시장에 쓰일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해야 되는 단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돈 되는 게 보여지면 사람 마음이 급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임오일주, 그러니까 갑술국의 오화는 좀 마음이 성급해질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좀 조급한 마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주체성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뭔가 하려고 했는데 시장에서 요구하는 것은 이런 거야 라고 하면 내가 하던 것을 중단하고 시장에서 요구하는 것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거든요. 그래서 약간 주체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단 이 두 개를 합치면 넓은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무언가를 알게 해주는 임수, 그리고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오화, 이것이 만났기 때문에 조금은 자유분방하고 창조적인 성향이 강함, 창조적 성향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섬세한 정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오화, 그리고 객관적인 분석을 강하게 할 수 있는 임수, 그래서 객관성이 뛰어나고 자기의 전문 분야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전문 분야에 관심이 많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이 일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나하고 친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잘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임수는 넓은 시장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류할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관리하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친한 사람들이 따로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많지만 어, 내가 친한 사람들은 이제 한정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분야에는 집중을 잘함, 집중 잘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천간의 임수가 지지 오화에 정화랑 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암합하는 건데요. 임, 정임합이라고 하는 것은 음란지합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화는 밝음, 촛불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임수는 어두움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어두움에 촛불이 꺼졌다라고 얘기를 해서 어두운 데에서 뭔가 음란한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임오일주가 어, 뭐랄까요? 남들 모르게 만남 이런 것들이 좀 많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천간으로 정임합을 하든 지지로 정임합을 하든 진토가 있거나 축토가 있으면 어, 축중의 계수 또는 진중의 계수로 인해서 주변에서 방해를 하기 때문에 바람을 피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어, 술토가 있거나 미토가 있으면 이게 그 쟁합을 하잖아요. 그러면 주변에서 시기 질투로 인하여, 시기 질투로 인하여 이렇게 합을 방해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술토, 미토, 진토, 축토 이런 토가 있으면 방해가 좀 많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위에 이제 저 정임합 이렇게 됐으니까 남들 모르게 만나는 그런 경우들이 좀 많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어서 임오일주 그러면 어, 남모른 만남이 많습니다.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육친으로는 일지에 재성을 뒀습니다. 재성은 내가 관리하고 소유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대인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 주변 사람들한테는 되게 친절하게 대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내 것에 대한 소유욕은 좀 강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임수와 정화가 합을 하고 있는 형태이잖아요. 그래서 내 거에 대한 소유욕은, 소유욕은 있고 그렇지만 크게 뭐 질투를 하거나 의처증이 생기거나 그러는 정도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친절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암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 친구가 많아요. 하지만 사람 친구와 썸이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음, 가까운 사람들과 연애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일지에 재성을 두었다라는 것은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내가 만나는 사람은 단정한 사람이길 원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상형 그러면 단정한 사람, 그리고 남자는 커리어 우먼, 어, 이렇게, 그러니까 정장 스타일, 예, 정장 스타일 이제 정장을 오피스룩이라고 하잖아요. 정장 입는 나, 사람, 예, 또는 자기 일에 열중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잘 끌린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 일지 배우자궁에 재성이 들었잖아요. 이것은 시어머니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좀 좋지가 않지만 정임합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 시어머니가 가까운 데 살아요. 또는 장남이랑 결혼해서 시어머니를 모시는 경우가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극으로 이루어져 있게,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정임합하면 이 목이 튀어나오잖아요. 정임합 목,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아이가 태어나면 내 시어머니가 그 아이를 돌봐주게 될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시댁과 가까운 데서 산다거나 시어머니를 모실 수 있는 게 임오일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임수가, 천간에 있는 임수가 지지에 있는 화를 누르고 있는 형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행동은 많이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많이 움직이고 싶은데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어딘가 모르게 좀 불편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임오일주 같은 경우에 음, 신체적으로 어딘가에 결함이 있다거나 그러는 경우들이 종종 있기도 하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러려니 하시는 게 맞죠. 예, 다 그런 건 아니고요. 특히 이제 임오일주가 신체적으로 좀 그러는 경우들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뭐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수러, 예, 주변 사람들하고 친절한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어, 애정적인 성향에 있어서도 음, 좀 깔끔한 사람, 단정한 사람 만나려고 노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일주론이기 때문에 직업이라든지 이런 걸로 확장되기는 어렵고요. 대인관계라든지 배우자와의 성향 이런 정도까지만 알 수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인 성격까지는 볼 수가 있는데요. 대외적인 사회적인 성격이 아니라 친한 사람들만 아는 성격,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수라고 하는 성향 자체는 어두움을 상징을 하기 때문에 속을 알 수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걸로 임오일주 설명 마무리하기로 하고요.